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 수백만 명이 인도 혈통을 이어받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김해김씨, 그리고 모든 허씨성을 가진 분들, 이 성씨를 가진 분들 계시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조상 이야기 나옵니다. 2000년 전 인도에서 배를 타고 건너온 16살 공주가 있었습니다. 공주는 가락국의 왕에게 직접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의 명으로 당신의 배필이 되러 왔습니다. 이게 삼국유사에 실려있는 실제 기록입니다. 오늘은 한국사에서 가장 낭만적이고 가장 미스터리하고 학자들이 지금도 싸우고 있는 그 이야기, 허황옥과 수로왕, 한반도 최초의 국제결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야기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려 볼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때는 서기 42년, 지금의 경상남도 김해 일대 낙동강 하구에 자리 잡은 작은 나라 가락국. 이 나라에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구지봉이라는 언덕에 모인 백성들 앞에 하늘에서 황금 상자가 내려오더니 그 안에 황금알 6개가 들어있었습니다. 며칠 뒤 알이 깨지면서 어른 남자들이 나왔는데 그중 가장 먼저 태어난 이가 바로 kingssuro, 가락국의 첫 번째 왕이 됩니다. 자, 이 얘기가 신화처럼 들리시죠? 맞습니다. 사실 수로왕 탄생설화는 건국신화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수로왕이 세운 금관가야는 허튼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당시 한반도 남부에서 가장 뛰어난 철기 기술을 보유한 나라였고, 낙동강 수로와 남해안을 통해 중국, 일본, 심지어 동남아시아까지 교역하던 해상무역 강국이었습니다. 수로왕은 즉위 후 나라를 빠르게 정비해 나갔는데 딱 하나 없는 게 있었습니다. 왕비. 신하들이 매일같이 졸랐습니다.
전하, 어서 왕비를 맞으소서.
그때마다 수로왕은 같은 말을 반복했습니다.
하늘이 나를 이 자리에 앉혔으니 배필 또한 하늘이 정해서 보내줄 것이오. 기다리시오.
신하들 입장에선 답답할 노릇이죠. 근데 수로왕 말이 틀리지 않았습니다. 서기 48년 수로왕 즉위 6년째 되던 해 수로왕 꿈에 계시가 내립니다.
서쪽 바다를 보아라.
수로왕이 신하 유청간을 망산도라는 섬으로 보냈더니 멀리 수평선 위에 뭔가 보입니다. 붉은 돛, 붉은 깃발. 배 한 척이 천천히 김해 해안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배에서 내린 건 16살 여인이었습니다. 이름은 heowhangok. 그녀가 자신을 소개합니다. 저는 아유타국의 공주입니다. 부왕과 왕후께서 꿈에 하늘의 명을 받으셨습니다. 가락국의 수로왕이 아직 배필이 없으니 공주를 보내라 하셨습니다. 그 명을 따라 이곳에 왔습니다. 수로왕은 기다렸다는 듯 그녀를 왕비로 맞이합니다. 자, 여기서 핵심 질문이 나옵니다. 아유타국이 어디일까요? 삼국유사는 그냥 아유타국이라고만 적어놨습니다. 학자들이 이걸 연구했는데 지금까지 나온 주요 학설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인도 아요디아설. 갠지스강 상류에 있던 고대 도시국가 아요디아. 이곳이 아유타국의 원형이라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인도에서 허황후를 자국 출신으로 인정해서 주한 인도 대사가 부임하면 제일 먼저 김해수로 왕릉에 참배하는 게 관례가 됐을 정도입니다. 둘째, 중국 경유설. 허황옥의 이름부터가 중국식 한자 이름이고 그녀를 수행한 신하들 이름도 신보, 조강 같은 중국식입니다. 배에 실어온 물건들도 중국 점포의 여러 물건이라고 삼국유사에 직접 적혀 있습니다. 인도계 혈통이지만 중국 쓰촨이나 양쯔강 유역에서 출발했다는 겁니다. 셋째, 일본 출신 윤색설. 가야 고분군을 발굴해보면 여성이 묻힌 무덤 내부 양식이 일본식 장식 고분과 일치한다는 겁니다. 당시 항해 기술로 실제로 건너올 수 있는 거리는 일본이 현실적이고 후대에 불교가 들어오면서 이야기가 인도풍으로 윤색됐다는 주장입니다. 세 학설 다 나름의 근거가 있습니다. 아직 결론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 반박하기 힘든 물증이 하나 있습니다. 허황옥이 가락국으로 올 때 배에 뭔가를 싣고 왔습니다. 돌탑. 험한 파도를 잠재우기 위해 배에 실어온 돌로 쌓은 탑인데 이걸 파사석탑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경남 김해시 수로 왕비릉 앞에 실물이 있습니다. 근데 이 돌이 수상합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에서 성분 분석을 해봤더니 이 돌은 한반도 어디에서도 나지 않는 재질이었습니다. 정확히는 엽납석 성분의 사암인데 이 성분은 중국, 베트남, 일본 일부 지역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즉 이 탑은 분명히 먼 외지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허황옥이 멀리서 왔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지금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물증이 바로 이 탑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문화인류학자 김병모 교수가 40년에 걸쳐 연구한 쌍어신앙 이야기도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를 마주보게 그린 문양. 이 문양이 바빌로니아에서 시작해서 인도, 중앙아시아, 중국 쓰촨을 거쳐 가야수로 왕릉 대문에도 그려져 있다는 겁니다. 단순한 우연이라고 하기엔 경로가 너무 정확합니다. 김병모 교수 본인도 처음엔 허황옥이 실존 인물이길 바라며 연구를 시작했는데 고고학적 결과물들을 다 모아놓고 보니 가상의 인물의 확률이 높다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근데 또 이 말도 했습니다.
설화라고 해서 무조건 실존 인물이 아니라는 건 잘못된 역사 접근이다. 수로왕이 실존 인물이라면 그 왕비도 존재했어야 한다.
맞는 말이죠. 수로왕과 허황옥의 결혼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후 슬하에 10남 2녀를 뒀습니다. 그런데 허황옥이 나이가 들어서 수로왕에게 부탁을 하나 합니다. 저는 이 나라에 시집 왔지만 제 성씨 허씨가 이 땅에 하나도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들 둘에게 제 성을 물려주게 해주소서. 수로왕이 허락합니다. 그래서 맏아들은 김씨로 왕위를 잇게 하고 둘째와 셋째는 어머니 성을 따라 허씨가 됩니다. 이 두 아들의 후손이 바로 김해허씨와 양천허씨의 시조가 됩니다.
모계성씨를 타고 나온 최초의 기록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김해 김씨와 김해 허씨는 같은 조상에서 나왔다고 여겨 결혼을 하지 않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허황옥은 157세까지 살았다고 삼국유사에 기록돼 있는데, 물론 이건 그대로 믿기 어렵지만 그만큼 오래 살며 가락국의 왕비로서 존경받았다는 상징적 표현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녀가 죽자 수로왕은 구지봉 동북쪽 언덕에 장사를 지냈고 그 능이 지금의 김해 수로왕비릉입니다. 지금도 관리되고 있고 참배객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로왕도 얼마 뒤 세상을 떠났는데 그 무덤이 김해 수로왕릉으로 지금까지 보존돼 있습니다. 2000년 전 이야기인데 무덤이 지금도 남아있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서기 48년 머나먼 외국에서 온 16살 공주가 배를 타고 가락국에 도착해서 수로왕과 결혼했습니다. 그 공주가 가져온 돌탑은 지금도 김해에 있고 그 공주의 후손은 지금 이 땅에 수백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게 역사냐 신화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모릅니다. 학자들이 수십 년째 연구 중이고 지금도 새로운 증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이야기에서 주목하는 건 따로 있습니다. 허황옥이 실존 인물이든 아니든 2000년 전에 이미 한반도는 외국과 연결돼 있었다는 겁니다. 철기, 무역, 쌍어문양, 파사석탑. 고대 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세계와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 연결의 상징이 바로 허황옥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